오늘도 취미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솜씨당 아나운서 코멧이에요. 오늘 제가 이렇게 작가님과 함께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는 우리 오늘의 주인공 아우라세라 작가님입니다. 박수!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작가님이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코멧님 메이크업 지우시나요? 아, 메이크업을 지우는 거는 여러분을 만나기 위한 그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메이크업을 <laughs> 한 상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흰색, 검정색, 회색. 이제 이 세 개가 다 잘 어울리는 사람은 지구상에 아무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.
회색은 확 뭔가 느낌이, 네.
뭔가 갑자기 피곤하죠? 지금 퇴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갑자기 급격히 피곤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
네. 그 다음에 이제 더 점점 어두워져요. 아프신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마지막 블랙 가볼게요. 그런 느낌이에요.
피곤해 보인대요.
지금 여기 보면 약간 저승사자 그런 느낌. 되게 아파 보이죠?
<laughs> 저승사자.
네.
작가님 너무 예쁘시대요.
아유, 누군지 몰라도 복 받으세요.
<laughs> 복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일단 1번 느낌, 그 다음에 2번 느낌.
이게 1번이고요. 아, 진짜 잘 맞아요.
네.
색동저고리. <laughs> 색동저고리 느낌 있어요.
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worst입니다. 갑니다.
Worst래요, 여러분. 제가 이 옷을 입고 있는 걸 본다면 한 대씩 때려주시길 바랍니다.
지금 입고 계세요, 지금.
예. <laughs> 저 오늘 worst, worst, worst of worst를 입었네요.
그쵸. 색이 일단 어두워지면 안 되시는 타입. 그래서 일단은 베스트 단색 천들 한번 보면,
짠.
요런 거 잘 받으시고, 네.
저한테 어울리는 색이에요, 이게.
네, 이제부터 다 worst예요.
이제 점점 늙어지는 컬러인 거예요.
근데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.
네, 맞아요. 진짜 저는 일단 이런 색 자체를 안 입기도 하고 되게 어두워 보여서 나이가 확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.
브라운 쪽 안 쓰시는 게 좋아요.
아, 진짜요?
약간 길에서 아무거나 주워 입은 그 느낌 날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나 왠지 이런 옷 있을 것 같아. 입을 거 없어서 입은 그런 느낌?
네, 진짜 그 꼬질꼬질해 볼 수 있는 느낌.
이제 꼬질꼬질해 보여요.
그리고 갑자기 가난해지는 느낌.
<laughs> 저는 이렇게 오늘 worst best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.
그 느낌이에요.
특히 여성분들한테 저는 너무너무 강추드려요. 어떤 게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저는 정말 유익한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내일도 취미하세요. 안녕!